안녕하세요. 카페드테니스의 매니저입니다. 요즘 테니스 치는 분들도 많고 테니스에 입문하시려는 분들도 굉장히 많은 것 같습니다. 입문하시려는 분들이 나는 어떤 라켓을 사야 할지 고르는데 많이 어려워하시는 것 같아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으면 하는 마음에 영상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처음 라켓을 구매하시는 분들은 세 가지 정도만 보시면 되는데, 첫 번째 무게와 헤드 사이즈, 그리고 밸런스입니다. 첫 번째로 무게인데, 뉴턴의 힘의 법칙에 의해서 힘이란 중량 곱하기 가속도, 즉 무게가 높고 내가 빠르게 휘두를 수 있으면 공의 파워가 늘어납니다. 하지만 무게는 높은데 내가 스윙이 느리면 오히려 공의 파워는 줄게 되겠죠. 그래서 내 몸과 근력에 맞는 무게를 선택해야 하는데, 여성 입문자는 이백육십 그램에서 이백칠십오 그램 정도를 추천드립니다. 물론 구력자나 선수들은 이백팔십오 그램에서 삼백 정도를 사용합니다. 내가 조금 왜소하고 팔에 힘이 없다고 느끼시는 분은 처음부터 이백칠십오 그램까지 가시는 것보다는 이백육십에서 이백육십오 그램 정도로 연습을 하시다가 올리는 것이 좋습니다. 남성의 경우에는 이백팔십오 그램에서 삼백 그램 정도를 추천드리고, 구력자나 선수들은 삼백오 그램에서 삼백사십 그램까지 사용합니다. 물론 남성분들도 무조건 삼백 그램으로 가시는 것도 좋지만 왜소하신 분들 외에도 이백팔십오 그램에서 시작해서 익숙해진 다음 높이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로 헤드 사이즈입니다. 헤드 사이즈가 크면 공을 맞는 면적과 sweet spot이 커지기에 안정적으로 공을 맞추기가 쉽고, 같은 텐션일 때 공이 안쪽으로 더욱 들어오기에 내 힘이 부족해도 공에 파워가 붙습니다. 하지만 공기 저항이 커져 스윙 스피드는 느려지고 타구 시 손에 느껴지는 정보 전달력은 줄어들게 되죠. 반대로 헤드 사이즈가 작으면 sweet spot도 작아지고 안으로 들어오는 양도 적어지기에 파워는 줄어들지만 손에 느껴지는 정보 전달력도 늘어 정교한 컨트롤이 가능해집니다. 또한 공기 저항이 적어서 빠른 스윙도 가능하죠. 여성분들은 백에서 백오 인치 정도를 추천드리고, 남성분들은 구십팔에서 백 인치 정도를 추천드립니다. 세 번째로는 라켓의 밸런스입니다. 어느 쪽으로도 치우쳐져 있지 않은 상태를 even 밸런스라고 하고, 이십칠 인치 라켓을 기준으로 삼백이십 밀리미터입니다. 헤드 쪽이 더 무거우면 헤드 헤비라고 하고 삼백이십오 밀리미터 이상, 손잡이 쪽이 무거우면 헤드 라이트라고 하고 삼백십오 밀리미터 이하입니다. 헤드 헤비의 경우에는 원심력이 커져 파워가 늘고 타구 시 면의 흔들림이 덜합니다. 또한 앞이 무거워 헤드가 자동으로 돌아가 스핀이 조금 더 잘 걸리죠. 단점으로는 경차는 회전 반경이 작고 대형차는 회전 반경이 큰 것처럼 앞이 무거워 빨리빨리 컨트롤하기가 어렵습니다.
라켓을 처음 휘두를 때 헤드 라이트보다 무겁게 느껴지고 컨트롤성이 떨어지죠. 헤드 라이트의 경우에는 라켓이 쉽게 쉽게 움직이기에 컨트롤이 쉽고 처음 휘두르는 스피드가 빨라 빠른 스윙을 하기는 좋지만 원심력이 적어 파워가 줄어들고 상대방의 강한 볼에 밀리는 경우가 생깁니다. 구력자나 선수들은 이미 파워는 충분하기에 정교한 컨트롤을 위해 헤드 라이트 쪽을 선호하는 편입니다. 정리하면 입문하는 여성분은 무게 이백육십에서 이백칠십오 그램 사이에 헤드 사이즈는 백 혹은 백 이상, 그리고 밸런스는 이백육십 그램과 이백칠십오 그램 사이의 라켓은 대부분 헤드 헤비이기에 무게와 헤드 사이즈 정도만 보시고 결정하시면 됩니다. 입문하는 남성분의 경우에는 황금 스펙이라고 불리는 바볼랏에서 처음 만들기 시작한 스펙인데 무게 삼백 그램, 헤드 사이즈 백 인치, 밸런스 삼백이십 밀리미터 이븐 밸런스를 구매하시면 좋습니다. 모델마다 조금의 차이를 두는 모델도 있지만 어느 메이커, 어느 모델이든 황금 스펙은 거의 존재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으로 사십 대를 넘어서 입문하시거나 체격이 조금 왜소하신 분들은 플래티넘 스펙, 무게 이백팔십오 그램, 헤드 사이즈 백 인치, 밸런스 삼백이십오 밀리미터 이상을 구매하시면 좋습니다. 체격이 좋으신 분들도 플래티넘 스펙을 자유자재로 파워를 내고 컨트롤할 수 있게 해서 황금 스펙으로 넘어가시는 것도 좋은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물론 선수 스펙인 무게 삼백오 그램 이상, 헤드 사이즈 구십팔 인치 이하, 밸런스 삼백십오 밀리미터 이하의 제품들도 존재합니다. 다음 컨텐츠에 소개해드릴 파워형 라켓이니 컨트롤형 라켓이니 스핀형 라켓이니 이런 것들도 있지만 입문하시는 분들은 내 몸에 맞게 무게, 헤드 사이즈, 밸런스 정도만 보시고 입문하기에 조금 치기 쉬운 라켓, 어려운 라켓이 있지만 그렇다고 어려운 라켓으로 전혀 못 치느냐 하면 또 그렇지도 않기에 원하는 디자인에 사고 싶은 라켓을 구매하셔도 좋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내 몸에 맞지 않는 무거운 라켓을 사용하면 물론 연습장에서 이삼십 분 치기에는 무거운 라켓이 더 파워도 있고 잘 나가는 느낌이 듭니다. 하지만 테니스장에 나가서 두세 시간 사용하다 보면 팔에 부담이 가고 부상의 원인이 될 수도 있으니 파워 때문에 무게에 너무 연연해 하지 마시고 나에게 맞는 무게를 선택하시기를 바랍니다. 라켓의 스펙은 대부분 샵에 가시면 여기에 적혀있는 경우가 많고 여기에 적혀있지 않은 경우 바볼랏과 윌슨은 빔의 안쪽에 써있고 요넥스는 샤프트 안쪽에, 테크니파이버는 빔의 바깥쪽에 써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카페드테니스 매장에 놀러오시면 더욱 자세하게 설명해드리니 커피 한잔 하시러 가벼운 마음으로 놀러와 주시면 감사드립니다. 입문자분들께서 라켓을 고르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저희 카페드 테니스와 카페드스트링 인스타도 팔로우 부탁드립니다. 다음 컨텐츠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